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BJ PEI 배정현입니다. 따랑 오늘 드디어 나와야 할 게 나왔네요. 다이어트. 평생의 숙제죠. 자, 일단 오늘 살을 빼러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살 빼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밥 먹는 얘기부터 대화가 시작됩니다. 일단 오늘의 첫 대화부터 한번 만나보실게요. 자, 여자친구가 사전, 선전포고를 합니다. 이렇게 선전포고, 今天我不吃饭了。不吃饭了。你一个人吃吧。吃吧。 자, 첫 번째 있는 문장. 今天我不吃饭了. 하나하나 뜯어볼 텐데요. 오늘 나는 不吃饭, 밥을 먹지 않아. 근데 문장 끝에 요게 붙어 있어요. 不 동사 뭐뭐了 라고 하면 不 동사 了. 원래 하려고 했는데 에이, 안 할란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러면 에이, 안 먹을란다. 不吃饭了. 마음의 변화, 심경의 변화를 담아서 변화의 了.今天我不吃饭了。 예를 들어서 공부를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공부해라 공부해라 그럼 하기 싫어지거든요. 그럼 그때 我不学了. 그리고 보려고 했는데 자꾸 봐라 봐라 하면 또 보기 싫어져요. 我不看了. 마찬가지로 나 살 빼겠어. 이제 밥을 먹지 않겠어. 라는 심경의 변화를 담아서 今天我不吃饭了. 그러니까 你一个人吃吧.你一个人은 너 혼자 밥을 먹고 너 혼자 밥 먹어라 라고 얘기한 거고요. 깜짝 놀란 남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今天你为什么不吃啊?今天너는 你 오늘 为什么 오늘 너 为什么 why였죠? 왜 不吃 안 먹어? 라고 물어봤어요. 쉬우니까 한 번씩만 하고 넘어갈게요. 今天我不吃饭了。你一个人吃吧。에? 今天你为什么不吃？ 자, 왜 안 먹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음, 그렇군요. 从 from 今天 오늘부터 시작, 오늘부터 시작해서 从今天开始开始 뭐 할까요? 我要减肥。减肥. 이때 要는 의지의 표현이고요. 할 거야. 减肥 다이어트 할 거야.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从今天开始我要减肥。从今天开始我要减肥。 자, 이때 남자가 얘기합니다. 자, 요거는 백 점짜리. 你不用减肥呀。你不用减肥呀에서 不用은 뭐뭐 할 필요가 없어. 减肥. 어, 다이어트는 통통이들이 뚱뚱이들이 하는 거지. 너는 필요치 않아. 넌 다이어트 필요치 않아. 왜냐하면 现在正好.正 딱 좋거든. 지금 딱 좋아. 너 다이어트 필요치 않아. 지금 딱 좋아. 아주 사회생활을 잘하고 있어요. 하지만 여자들은 알고 있죠. 나에게 살 뺄 필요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모두 나쁜 사람이라는 거. 자, 그치만 기분은 좋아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从今天开始我要减肥。从今天开始我要减肥。你不用减肥呀。不用减肥呀。现在正好。正好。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살짝 기분은 좋지만 아닌 척. 음, 나, 나, 나는요, where이에요. 그래서 그대로, 음, 어디가, 자, 이게 어디가 이게 아니라, 아, 내가 어디가 날씬해. 내가 어디가 지금 딱 좋다는 거야. 너는 보는 눈이 없니? 어디가? 시작. 나, 나. 자, 칭찬받았을 때 개미 겸연쩍으면 쓸 수 있어요. 어, 나. 어디가? 我比以前胖了很多。我 나는 比以前 이전에 비하여 胖了 살이 쪘다 很多 아주 많이, 그쵸? 그러면 비교 구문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我比以前胖了很多。我比以前胖了很多. 좋습니다. 아주 좋은 패턴이었고요. 그 남자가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看不出来呀.看不出来呀.看 봤는데 不出来,出来 나온다니까 不出来 안 나와. 야, 봤는데 나는 그런 느낌이 안 나오는데, 즉 나는 봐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 그렇게 안 보여. 즉 胖了很多 했다고는 보기 힘들어. 아직 날씬한데 看不出来呀.看不出来呀. 근데 여기까지는 정말 딱 백 점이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남자가 망했어요. 여기서 흔들린 거예요. 계속해서 넌 지금 딱 좋아했어야 되는데 호기심이 화를 불렀어요. 胖了多少? 이게 왜 궁금해? 胖了多少? 쪘어. 얼마나? <laughs> 얼마나 쪘는데? 이때부터 살짝 이제 기분이 나쁠 거예요. 胖了多少? 얼마나 쪘는데? 자, 남녀의 대화. 일단 여자의 말부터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나 我比以前胖了很多。咦，看不出来呀，看不出来呀，胖了多少？多少？ 얼마나 쪘나 한번 볼까요? 我来中国以后胖了六斤。我来中国以后 언제 이후로? 내가 중국에 온 이후, 이후로 胖了 쪘네 쪘어. 六斤. 자, 六는 이, 이, 삼, 사, 오, 육. 斤은요 오백 그램을 얘기해요. 그래서 다행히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公斤은 아니기 때문에요. 公斤이었으면 육 킬로그램이면 진짜 이건 힘든 일인데 다행히 六斤 여기에 이제 오백 그램을 곱하는 거기 때문에 삼 킬로그램이 찐 거예요. 그래서 중국에서 놀랬던 게 중국은 어, 公斤이라는 도량형 단위를 쓰는 경우도 많지만 斤으로 사람 몸무게를 표현하기도 해서 돼지고기, 소고기랑 똑같이 사람의 무게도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싶을 때가 간혹 있었거든요. 근데 꽁진으로 알고 계셔도 소통하시는데 크게 무리는 없으실 거예요. 자, 중국에 온 이후로 삼 킬로그램나 쪘어 라고 했더니 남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걸 몰라서 안 지키는 게 아닌데 말이죠. 밥 안 먹는 건 건강에 안 좋아. 자, 요거를 중국어로 옮겨볼게요. 不吃饭对健康不好。不吃饭对健康不好。 같이 시작. 不吃饭对健康不好。不吃饭对健康不好。不吃饭은 하는 거는, 밥을 안 먹는 거는 对 뭐뭐에 대하여, 건강에 대하여 不好. 밥 안 먹으면 몸에 안 좋아. 그걸 누가 몰라서 안 지킵니까? 不吃饭对健康不好. 그리고 你还是多运动吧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문장을 다 알지는 못하지만 아, 남자가 기껏 한다는 말이 굶지 말고 你 너는 多运动吧. 건강한 돼지가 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多运动 많이 运动 운동해라. 근데 여기에 还是이라는 여기 표현이 들어갔어요. 자, 요거는요 차라리로 되어 있고요. 혹은 你还是多运动吧. 너 많이 운동하는 편이 낫겠다. 이렇게 문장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냥 밥을 안 먹는 것보다는 운동을 많이 하는 게 낫겠어 라는 표현인데요. 차라리라고 번역해도 소통하시는 데는 무방합니다. 자, 같이 해볼까요? 처음부터 시작. 不吃饭对健康不好。不吃饭对健康不好。你还是多运动吧。多运动吧. 살쪘다고 했더니 운동해라 라고 말했고요. 남자친구 좀 재미없어져요. 그러니까 여자가 <laughs> 好的, 알았어. 好的, 알았어. 그래. 좋아가 아니라 어 그래. 好的, 我 내가 考虑一下. 자, 여기에는 루가 아니라 땡땡이 있기 때문에 虑 발음이 나야 되고요. 考虑 한자를 그대로 독음하면 고려하다예요. 즉 내가 한번 고민해볼게. 내가 한번 그것도 네가 말한 것도 한번 고려해볼게 라는 표현입니다. 好的,我考虑一下。好的,我考虑一下。 네, 이렇게 답변을 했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 제안을 받아요. 어떤 제안을 하냐? 学校里 학교 안에 有健身房.健身房이 있대요. 健身房이 뭔데 있을까요? 健身房은 건신방, 신체를 건강하게 하는 방, 헬스클럽을 얘기합니다. 학교 안에 헬스장이 있는데 学校里有健身房.学校里有健身房.
只要 별표 치고 只要 짝꿍 찾을게요. 就 같이 별표 쳐놓으면 이렇게 한 세트템이 됩니다. 자, 只要 오로지 요것만 충족되면 이라는 표현인데요. 이만큼의 조건만 충족되면 就 just 이만큼의 혜택을 누릴 수 있대. 자, 그러면 有学生证,学生证 학생증이 있기만 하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학생증만 딱 지참하면 就 just 可以 할 수 있대. 免费 아이고 可以까지. 그리고 免费用免费는 비용 면제란 뜻이죠. 즉 free 공짜란 뜻입니다. 免费 공짜, 免费用 공짜로 쓸 수 있대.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 只要有学生证 학생증만 있으면 就可以免费用就可以免费用 공짜로 쓸 수 있대. 남자가 제안한 건 健身房에 가자. 多运动 운동 많이 해야지. 不吃饭 하는 건 안 좋아. 그 얘기를 한 거고요. 그 내용을 남녀 대화로 자, 보이는 만큼 따라 해볼게요. 자, 큰 소리로 하실게요. 好的，我考虑一下。好的，我考虑一下。学校里有健身房。学校里有健身房。只要有学生证，只要有学生证就可以免费用。就可以免费用。 좋습니다. 요거는 이제 별표 쳐놓은 거는 분명히 뒤에 패턴 연습하는 게 있을 테니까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괜찮아요. 이따가 같이 복습할게요. 자, 그리고 여자는 받아들였을까요? 자, 일단은 궁금하니까 물어볼게요. 在哪儿? 뭐가? 健身房在哪儿?健身房 헬스장이 在哪儿? 어디 있길래? 자, 그니까 어디 있는지 얘기해 볼게요. 어디 어디에 있다. 办公楼라고 했는데요. 办公楼는 이렇게 楼자가 있으면 우리가 얘기하는 무슨 동이 돼요. 그러니까 办公楼라고 하면 오피스동, 즉 사무동, 음, 사무를 맡아보는 그런 사무실들이 많은 건물인가 봐요. 그 오피스동 몇 층? 이 층, 일 층에 在 있어. 자, 문장 같이 한번 따라할게요. 在办公楼一层,在办公楼一层. 사무동 일 층에 있고, 그리고 혹시 여자친구가 못 알아들을까봐 한 번 더 설명해 줄게요. 就在邮局旁边.就在邮局旁边.就在邮局旁边.邮局 우체국旁边 옆쪽에 있어. 자, 대화가 끝났을까요? 아니에요. 음, 근데 可是 여자들은 헬스장 가도 딱히 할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可是 근데 있잖아. 我对健身健身房은 헬스 클럽, 헬스장. 그냥 健身만 있으면 헬스. 나는 헬스에 대해서 没有兴趣,兴趣 흥미가 없어.
근데 나는 헬스는 흥미가 없어. 我对健身没有兴趣. 자, 可是 그러나 그런데 나는 헬스에는 흥미가 없는데 어떡하지? 그러니까 한 가지 대안이 더 있어요. 나 그러면 음, 혼자 하는 게 재미가 없구나. 我们 우리 같이 去体育馆体育馆 그대로 읽으시면 체육관이에요. 우리 체육관에서 打羽毛球打羽毛球 요 打자는 동사로 손으로 으, 으, 으 하는 거 구기 종목 중에 손으로 하는 운동 전부 다 打를 쓰고요. 羽毛球 어, 깃털 같은 거 가지고 하는 거 배드민턴. 그러면 우리 같이 체육관 가서 배드민턴 치자 라고 다이어트가 배드민턴으로 기승전 배드민턴으로 끝납니다. 자, 여자친구가 헬스 재미없다고 하니까 좋은 남자, 남자 사람 친구 혹은 좋은 남친인 것 같아요. 그쵸? 那我们去体育馆打羽毛球吧. 자, 그럼 마지막 대화만 큰 소리로 따라 해볼까요? 可是我对健身没有兴趣。可是我对健身没有兴趣。那我们去体育馆打羽毛球吧。 자, 여기 중요합니다. 羽毛球 발음하실 때 减肥,羽毛球 요거 전부 다 삼성, 이성 패턴일 때 신경 써서 羽毛球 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배웠던 아주 아주 긴 문장 중에 중요한 패턴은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여러분 추측이 맞는지 한번 먼저 알아볼게요. 첫 번째, 제가 강조해드렸던 안 할란다, 不 동사 了가 있어요. 나 뭐뭐 안 할란다. 그러면 본문에서는 밥 안 먹을란다 뭐였죠? 不吃饭了. 자, 여기서는 不上学了.不上学了. 여기서 근데 여러분들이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게 뒤에 있는 게 사성이면 이성으로, 뒤에 일, 이, 삼성이 나오면 원래대로 한다는 거. 여기는 사성이 있으니까 不上学了 하시네요. 자, 나는 학교 안 갈란다. 我不上学了.不上学了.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어, 대단한 친구인데요. 출근 안 할란다. 我, 자, 여기 사성 있으니까 不上班了.不上班了.我不上班了. 세 번째, 여행을 가려 했는데 뭔가 다른 일이 생겨서 我 또 나왔네요. 我不去旅游了.我不去旅游了. 좋고요. 자, 요거는 밤마다 느끼는, 아, 씻지 말까? 아, 씻지 말아야겠다. 자, 여기는 삼성이니까 있는 그대로 하시면 돼요. 我不洗澡了.不洗澡了. 삼성, 삼성 나란히 있으니까 洗澡네요. 我不洗澡了.不洗澡了. 좋습니다. 또 하나, 洗, 씻는 건 씻는 건데 碗, 一碗 한 그릇, 两,两碗 두 그릇, 三碗 세 그릇. 그러면 한 그릇, 두 그릇, 세 그릇, 그릇인데요. 그릇을 씻는 거니까 딩동댕 설거지예요. 그러면 어, 설거지는 내일 하는 걸로. 자, 설거지 안 할래? 라고 하려면 얘도 삼성이니까 있는 그대로 읽을게요. 我不洗碗了.我不洗碗了.我不洗碗了. 음, 설거지 안 할래? 라는 표현까지 뭐뭐 안 할래 보셨고요. 두 번째 보실 패턴은요. 오늘부터인데요. 从今天. 자, 요게 오늘부터인데요. 开始이 있으면 오늘부터 시작이 돼요. 오늘부터 시작해서 본문에 있는 여자 주인공은 从今天开始我要减肥였고요. 이번에는 오늘부터 시작 중국어를 다시 도전. 从今天开始我要学汉语。开始要学汉语。 자, 두 번째는요. 독서를 좀 해볼 거예요. 독음해도 그대로 독서예요. 오늘부터 시작 책을 읽을 거야. 시작. 从今天开始我要读书。从今天开始我要读书。 좋습니다. 세 번째 다짐은요. 매해마다 일월 일일부터 일월 칠일까지만 쓰는 그거 日记 일기고요. 일기를 쓰다. 그러면 오늘부터 시작 일기를 써야겠어. 从今天开始我要写日记。从今天开始我要写日记。 어, 오늘 나왔던 표현 모두 여러분들이 일월 달에 계획했었던 내용들이죠. 또 다시 계획하면 되죠. 从今天开始我要 음, 음. 자, 네 번째 도전. 做瑜伽인데요. 요거는 요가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做 하겠다, 요가를 해야겠다라는 표현이고요. 오늘부터 요가를 해야겠어 라는 여자들이 이제 다이어트를 할 때 처음 해보려고 한 노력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부터 꼭 요가를 해야지. 시작! 从今天开始我要做瑜伽. 여러분끼리 시작! 좋습니다. 다섯 번째 그녀의 도전. 오늘부터 시작해서 骑自行车 자전거를 탈 거야. 지금은 빨래거리가 되어 있지만 처음 살 때는 목표의식이 있었을 거예요. 骑自行车,骑自行车. 그러면 오늘부터 시작! 자전거를 탈 거야. 从今天开始我要骑自行车。从今天开始我要骑自行车. 여기까지 오늘의 목표. 오늘부터 할 거야. 내일 다시 외치면 되죠. 자, 그리고 다음 패턴은요. 对健康不好, 뭐뭐는 건강에 좋지 않아요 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본문에서는 뭐가 건강에 좋지 않았어요? 不吃饭对健康不好. 그래서 저는 오늘도 많이 먹었어요. 건강한 돼지가 되려고. 자, 어떤 건 몸에 안 좋을까요? 라면. 라면은 对健康不好. 그래요? 맛있게 먹으면 건강에도 좋을 거예요. 라면 对健康不好。 라면은 건강에 좋지 않아요. 자, 햄버거, 汉堡包对健康不好。
健康不好. 그래요? 믿고 싶지 않네요. 자, 다음. 咖啡对健康不好。咖啡对健康不好。咖啡对健康不好. 이게 다 정말이라면 저는 지금 병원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네 번째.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酒,酒对健康不好.酒对健康不好. 술 몸에 좋지 않아요. 제가 사랑하는 것들은 다 몸에 좋지 않군요. 자, 熬夜는요. 아우 힘들어. 熬夜. 밤을 보내기 아우 힘든 거, 밤새는 거. 熬夜 밤새는 건 对健康不好. 맞아요. 지금은 밤을 새고 싶어도 셀 수가 없어요. 체력이 안 돼서. 자, 같이 해볼게요. 熬夜对健康不好。 자, 건강에 좋지 않아요 패턴까지 보셨고요. 자, 이번에는 아까 제가 짝꿍 찾아라 말씀드렸던 只要 짝꿍 찾을게요. 就. 그래서 이 조건만 충족되면 이 혜택 누릴 수 있어요. 只要 본문에서는 只要有学生证 학생증만 있으면 就可以免费用 공짜로 쓸 수 있어요 라는 문장이 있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考上大学 시험 붙어서 대학만 들어가면 只要考上大学只要考上大学就可以交男朋友就可以交男朋友. 해석해보세요. 엄마들의 거짓말. 야, 네가 대학만 가봐라. 어? 남자친구 막 생기 줄 서 있지. 한 명도 안 서 있어요. 只要考上大学就可以交男朋友. 고삼 친구들 이거 믿지 마세요. 자, 다음 문장. 学汉语 중국어만 배우면 找工作 취업을 할 수 있어요 라는 문장이고요. 여기에는 코멘트를 하지 않겠어요. 只要学汉语就可以找工作。只要学汉语就可以找工作。只要学汉语就可以找工作。 그렇습니다. 자, 세 번째. 找工作 하기만 하면 직장만 구하면 就可以赚钱.赚 돈을 벌었으니까 赚 하고 보여주세요. 赚钱 돈을 벌다라는 표현이고요. 돈 벌면 赚 보여주세요. 赚钱. 자, 그러면 직장만 구하면 돈을 벌 수 있어요. 그렇, 그랬던가? 只要找工作就可以赚钱. 맞아요. 하지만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只要找工作就可以赚钱. 네, 문장은 문장일 뿐 뭐뭐 하기만 하면 뭐뭐 할 수 있어요 까지 보셨고요. 근데 중국어는 진짜 그래요, 여러분. 只要努力学习 중국어 열심히만 하시면 Just 就可以就可以 음, 마, 정말 잘할 수 있어요. 중국어는 어, 只要努力学习 정말 열심히만 하시면 돼요. 每天每天学习 짧게라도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만 하시면 정말 중국인처럼 말할 수 있어요. 就像中国人一样说 중국인처럼 말할 수 있어요. 이 믿음을 가지고 다음 시간에도 우리 또 한번 열심히 해봐요. 오늘 긴 내용 공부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어, 오늘 다이어트 얘기를 했잖아요. 남 운동하는 거 쳐다봐도 내 살은 안 빠지거든요. 중국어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내 입으로 말을 해야 중국어가 느니까 다음 시간에는 더 자신감 뿜뿜 가지고 오셔가지고요. 많이 많이 따라하시고 많이 많이 연습해 주시고 또 오늘도 많이 많이 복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화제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大家辛苦了，再见。